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산에를 못 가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재배하고 있는 슈퍼, 일반 도라지가 아니라 슈퍼 도라지 한 1000평에다가 도라지 이렇게 심어 놨어요. 이거는 일반 도라지는 하고 좀 틀린 게 도라지가 되게 커요. 슈퍼 도라지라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2년 차인데, 요거는 도라지는 사이즈가 커가지고 2년 올 가을에 수확을 할 겁니다. 이거는 3년이 지나면은 이게 땅속에서 썩는 게 많다 그러더라고요. 도라지가 원래 커가지고. 그래가지고 2년 차에는 올 가을에 캐고 그렇게 할 겁니다. 이렇게 싹대가 많이 올라오고 나니까는 나름대로 그래도 보기 좋죠. 이제 가을에 이거 가지고 수확을 해서 배랑 도라지랑 약도라지니까 엑기스보다 물을 안 넣고 하니까는 물을 안 넣고 하니까 되게 진하겠죠? 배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지금 판매를 할 겁니다. 지금 아침에 지금 요새 되게 가물어요. 그래 비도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맘 놓고 <laughs> 도라지에 물 좀 주고 그럴까 하려고 이렇게 지금 아침 일찍 밭에 나와 있습니다. 잘못 지나다니면은 물벼락 맞아요. 그리고 이제는 여기는 도라지를 심었고요. 그 다음에 또, 저는 원래 이렇게 농사 짓는 <laughs> 사람이 아니에요. 그냥 산에 다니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는데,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는 부업이죠. <laughs> 이거는 도라지밭 옆에 이렇게 감자를 심어 놨어요. 감자도 잘 돼가지고 조만간에 얼마 안 있으면 이제 감자 수확을 해 꽃 심어야 되고, 여기는 고구마.
이 농사를 전문적으로 안 짓다 보니까 고구마 이 밭이 남았는데, 감자 심고 남았는데 도대체가 뭘 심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고구마를 심는다고 심었는데 1400주나 심어놨습니다. 이렇게 지금 이게 감자꽃이에요. 예쁘게 폈죠. 이렇게 해서 감자도 꽤 잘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있지요. 이게 보시면 여기는 땅콩을 심어 놨고요. 땅콩도 이제 자리를 잘 잡아 가지고 물만 잘 주면 잘 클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거 한 줄은 복수박을 심어 놨어요. 이걸 누가 다 먹을까요? <laughs> 근데 이게 그래서 제 밭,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밭 전경입니다. 산에 다니면서 이걸 하려니까 솔직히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분들보다 손이 덜 가요. 바쁘다 보니까. 그래서 여기 보시면 풀들이 많죠. 이거 풀 뽑는 것도 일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거 풀을 언제 뽑을까, 빨리 뽑아야 되는데 걱정만 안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산에 안 갈 수는 없고. 아무튼 이래저래 시골에 이렇게 살고 있으면 되게 힘든 것 같아요. 할 일이 너무 많아요. 여기 보시면 이 동네가 제가 타이틀에 적어 놓은 것처럼 님아 그걸 건너지 마오, 그 영화 촬영, 그 노부부님 영화 촬영한 그 동네예요. 동네 전경이고, 저기 보이는 산, 저기 높은 산이 태기산, 그 다음에 여기 철탑 바로 앞에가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입니다. 그래서 나름대로 제가 여기 이 동네 이사 온 지 한 5년 차 됐는데 나름대로 동네가 시골 동네지만 아담하고 보기도 좋고 참 괜찮아요. 또 하나 보여드리면은 여기 요 건물 보이시죠? 이게 뭐냐면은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그 동충하초 있죠? 쌀로 만든다 그러더라고요. 쌀로 만드는 동충하초를 개발을 하셔가지고 여기서 생산을 해서 전국적으로 판매를 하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. 저도 동네 분들한테는 조금 동네 사람들한테는 조금 싸게 줘요. 그래가지고 몇 개 사다가 한번 담가 봤는데 아직 맛은 모르겠어요. 효능이랑. 근데 색깔이랑 술 담그는 건 담금주에 놓으니까 모양은 이쁘더라고요. 아무튼 지금까지 제가 아침에 산에 못 가가지고 밭에 와서 물 주면서 제가 동영상 한번 이렇게 찍어 봤어요. 내일은 비가 안 온다니까는 내일은 이제 산에 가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것저것 집안일 좀 집에 잔일 좀 하고 내일은 다시 산에 가서 산행기 좋은 거 보고 산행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즐거운 한 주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